어우 싫어.
음마 핫소스. 아니, 그니까 면허 딴 지도 꽤 됐고 나도 운전한 지 꽤 돼서 얼추 한단 말이야 운전을.
그렇지.
옆에만 타면 고라니를 겁나 해 나한테.
네가 운전 못하는 건 사실인데 나는 조용히 그냥 가잖아.
운전 잘하잖아. 내 차에 형 태우고 뺑뺑뺑뺑 계속 멀미나게 돌리고.
그거 할 수 있어? 네 실력으로?
시프트 누르는 거 아니야? 근데 너가 차에 타 있으면은 누가 봐도 악마를 보았다잖아. 디스님 안 그래요 디스님? 예.
미리 가 있어야지. 없어. 아무것도 안 못하잖아.
맞아. 난 너 없이 아무것도 못해. 친구 차에 태워서 무한 드래프트. 여러분 제 매끈한 허벅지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야 형주야, 너 납량특집 때 썼던 그 학교 있지, 우리 태교. 거기 우리 책상이랑 그 의자 있잖아. 그거 치워야 되거든?
어.
아 근데 혼자 치우기 좀 빡세가지고.
어.
알았어? 훨씬 낫겠지? <laughs>
어우! 어우, 이 새끼. 야!
잠깐만, 이거 이렇게 가는 게 여기서 이렇게.
아! 나가, 일단 나가. 아니, 나가.
아니. 잠깐만.
아, 여기 왜 올라가? 아니, 후진을.
오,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아! 아, 좆될 뻔했네. 차 박을 뻔했네, 진짜.
아 진짜 큰일 날 뻔했다.
아!
와 잠깐만, 정말 큰일 날 뻔했어. 잠깐만.
아, 정신 차려! 아, 미친. 내 차로 가자니까.
내비게이션, 야 니가 그 막걸리 차에서 이게 전기가 안 들어서 핸드폰 연결을 못해. 음악도 못 들어. 하고 창문도 안 열려 지금. 이것도 안 열리고.
그런 게 있으면 안 돼. 운전도 못하는 새끼가 무슨 음악을 들어. 아! 아! 아!
잠깐만,
아, 진짜, 씨.
잠깐만, 진짜 오늘 진짜 왜 이러지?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
아.
잠깐만, 오늘 왜 이렇게 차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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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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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 아우, 야, 아우!
아우! 잠깐만.
더 가야 되잖아, 책상 있는 데는.
아, 이 버튼 무선 버튼 있어.
다! 왜? 아, 내려와, 이제. 와, 잠깐만.
어우 싫어.
나도 속이 안 좋아.
그만해. 그만.
나 진짜 뒤집힐 것 같아. 뒤집힐 것 같아.
아, 그만해, 그만해, 진짜로. 아, 진짜 반쳤어 그래.
아, 저 새끼 또 했어.
미스터리 서클 만들었어. 야,
누가 이긴 건데?
이걸 본 당신들.
<laughs>
내가 졌어.